야, 서열 깔 뻔했어.
차라리 이걸 살리고.
야, 제발 나를 살려야지. 뭐 하는 거야? 아, 저 메이 있다. 저 sweet girl. 근데 왜 안산 스나이퍼야?
얼굴 보여줘봐. 얼굴 보여줘봐.
아, 안산 저격수가 영어로 안산 스나이퍼지.
혹시
나 힐 안 줄래 계속.
다른 애들이 너무 다 개빨피야.
아! 야, 저거 한대핀데.
왜 그래 개피. 나이스 스나이퍼. 그는 도대체.
띵띵갑 띵띵갑
응?
띵띵갑
샤랄랄랄랄라.
샬라.
띵띵갑 띵띵갑
와, 진짜 존나 잘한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띵띵갑.
와, 역시 롤큐 장인 초대석에 나올 뿐만 하는 그런 실력을 가진 분이셔.
가자, 바로 가자.
윈선이 안 아무라 되지 않습니까?
아야.
오, 잠시만.
와, 솔저. 아, 야, 죽어버렸다.
이거 두 칸 못 먹은 거 싫어?
먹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안 되겠다?
나왔음. 가능할 듯.
희망이 없어. 빼야 돼, 빼야 돼. 희망이 없어. 오.
아! 야, 저거 다리야 방벽 때문에 머리 안 맞았어. 이거 팩트야.
안돼 안돼.
빼자, 빼자.
어?
뽕겐지야, 뽕겐지야. 그냥 뽕겐지야.
서열 깠어.
야, 내궁 채워서 가자, 이거.
근데 이거 좀 안사님이 많이 잘라주셨는데
띵띵
가자. 이거 각 나왔다.
가야 돼.
띵.
정크랫님 2층에 솔저 있어라. 솔저랑 메이.
마나컷 거점 먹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링.
아, 나 그러고 보니까 안산 저격수님 구독.
띠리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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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띵띵띵띵띵띵띵띵 띠리디리디리딩 띵띵.
아.
언제적 인트로야? 언제적 인트로야 저거?
네, 그 스무스는 어디다 팔아먹었지?
숨어있어.
다 봉인해놨음.
이게 누구야?
아니 그거 아니 그 안 내가 유튜브 들어가서 봤는데
제가 저 봉인해놓은 아이디 많아요.
전용 힐러 있어?
안산 저격수가 한조를 하다 위도우를 들면 거기서 딱 영상을 보니까 위도우 닉네임이 스무스야. 그리고 별 한 개야.
얘 부계정이네. 그럼 저거. 레벨이 티다 높네.
근데 지금 방송하고 있는 거야?
어, 하고 있어 트위치에서.
아, 정말로? 아, 난 안산
아까
안 하고 있는데 뭔 소리지?
저격수님 팬이기 때문에 일단 트위치를 들어가 봐야지. 다 안 하시고 계신다잖아. 어떻게 거짓말을
아 그래? 또 거짓말 치네. 채팅방 보고 있는데.
뭐라 치면 돼? 안산 저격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야, 297명 보고 있잖아.
송님. 297.
개맞으려고.
안산 저격수라 어떻게 뭐 치면 나와? 제발 가르쳐줘. 나 안산 저격수님 팬이야 진짜로.
야, 그냥 트위치.
나 구라친 거 걸렸어. 괜찮아. 구라는 누구나 칠 수 있는 거니까.
그렇지, 괜찮았는데.
아, 근데 그 뭐지? 그 롤큐에서 봤을 때는 그때는 아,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뭐 괜찮아.
알아 살려, 알아 살려. 트레 돈다.
이기면 되니까. 트레이서 역행 빠졌어요.
어딜 살리러 가려고?
트레이서 크리피빵. 내가 참교육 시켜줄게. 트레이서 진짜 깊이요. 안산님 잡아주세요.
왜 내가 더 잡아야 돼?
크, 지렸다.
겐지 궁 몇이야?
쫄정리까지 했어.
아니, 어딜
아, 저 오리사 살리고 싶은데. 아, 늦었다. 아, 뭐해.
어딜 살리러 가려고?
방송 키지 말고 게임해, 마.
아, 까비 민성 개피.
나 도착. 왜 나한테
야, 이거 뽕기바, 뽕기바. 제발. 아, 겐지한테 죽었어.
좀 비비면 갈 수 있긴 한데 궁 있어가지고.
겐지 have ult. Let's get it.
나 비벼야 돼.
포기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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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포기해, 임마들아. 아, 예, 죄송합니다.
야타 말고 루시오 하셔야 될 것 같아. 루시오. 밀쳐야 될 것 같아.
안사님이 6명 잡아주실 거야.
나 썰렸다.
겐지 아까부터 나한테 계속 짜잘짜잘거려. 짱깨도 아니고.
공법 달고 가자.
송하나 무엇?
야, 기다려봐. 나 형, 나 형, 나 형, 나 형, 나 뒤에 있어.
얘 무엇?
공법, 공법, 공법. 달았어, 달았어. 가자, 가자, 가자.
아나 짤. 갈 거야? 진짜로?
아, 가야 돼.
아, 이거 아나도 없어.
아야.
공법 달아줬잖아.
이 윈스턴 무엇이지? 윈스턴 무엇?
야, 저거 내가 죽일 건데. 다시 한 번 더 트위치로 가서.
아우.
이제 그만 가라.
혹시 인방계라니? <laughs>
잘 가고. 잘 가고. 아, 그걸 왜 살리러 가는겨? 나 같으면 안 살리러 간다.
디바, 디바, 오른쪽. 아니다.
디바제시카.
와우.
왜?
너 인방계라지, 솔직히 말해봐.
뭐라고?
인방계라지, 인방계.
그게 뭔데?
인터넷 방송 갤러리.
아니, 나 트위치 안 들어가봤어, 한 번도.
송하나 무엇? 성하나 무엇?
나 그리고 트위치 하는 사람인지도 몰랐어. 유튜브로만 봤지. 팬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아는 그 정도였어.
성하나 무엇?
어.
그 저번에 닥터 C인가 뭔가 하는 그 사람 그 유튜브 한번 트위치 한번 갔다가, 아, 닥터 C, 닥터 주 말고.
닥터엘? 닥터엘? 닥터 C는 무슨 짭이야?
아, 몰라. 그 저번에 마스터에서 노가다 오지게 뛸 때 만났는데 몰라? 계속 뭐 목젖 너무 엄청 크고 그 사람 있잖아.
겐지 무엇?
그 악어 닮은 사람, 마인크래프트 악어 닮은 사람.
아나 무엇? 아, 나 무엇?
그 사람 만나고 그 뒤로 트위치 안 들어가 봤어.
무엇충이 돼버렸다.
나는 공혁준밖에 안 봐가지고.
안녕.
승준이 형은 겐지 할 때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
아야.
요즘은 안 멋있어.
멋있거든. 나이스 개꿀. 야, 우리 안산님 물린다.
솔저 잡아야 돼, 솔저 잡아야 돼.
나 살려줄래?
안산 저격수님 뭐.
3초 뒤에 다시 부활 예정.
우리 메르시 1초 뒤에 죽을 예정. 1, 1, 1. 아까비?
죽었고.
우리 겐지가 죽었고, 우리 겐지 살려야지 맞고,
겐지 너무 멀어서 못 살리고.
이거 막았고, 겐지가 태양식 팩 있어서 막은 거고.
안녕.
야, 잡아줄 거죠, 윈서님?
송하나 무엇?
못 잡아준대.
메르시 무엇?
와, 야, 뭐냐?
야야야야, 밀린다 밀린다. 정신 차려.
메르시 무엇?
야, 율무 아빠보다 잘하는 거 같아.
메르시 무엇?
율마반 진짜 못하잖아 걔는.
왜 남의 스트리머를 까?
<laughs> 율무 아빠 내 겐지한테 개 털리고,
또 입 톤다, 또 입 톤다, 또 입 톤다.
그때 나한테
야, 위도우도 잘하는 편은 아닌데 다른 건 더 못하더라.
맞아, 그거 맞아. 겐지 1점. 이거 안 살리면 나 던진다. 농담이고.
아, 괜히 살렸다. 안 살려도 되는 것 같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겐지 저 짭새 새끼 온다. 뭐야?
어?
의문사.
알았어.
의문사잼.
알았어.
아나 무엇?
설마 날 안 살리겠어? 자, 아, 안 살리겠냐.
부활 없어.
진짜 안산 저격수도 아니고 진짜.
메르시 무엇? 숨어있다가 힐러 둘 자르는 거? 각. 아야, 아야. 너 뭐하니?
뭐하니? 뭐하니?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만 찍었당.
이 플레이어 선호. 어, 뭐야.
나온다. 띵띵갑.
나이스.
오, 그렇지.
오. 야, 율무 아빠를 능가하는데, 이 정도면?
율무 아빠 진짜 못한다니까 왜 자꾸 그래.
9대21000 오늘 시청자도 많고 피지컬도 좋고.